이야, 여기가 갑사인가? 이야, 멋있네. 음, 예쁘네.
예쁘네. 연등, 연등이 예뻐.
음.
어우, 바위 좀 봐.
음, 야, 저 나무도 멋있다. 대단하지 않아? 이야. 이리로 가면 이제 갑사가 내려가는 길 아니야. 야, 진짜 여기서 발 담그고 있으면 시원하겠다. 야, 대박이다. 시원하다. 야, 시원하다. 야, 고바이다, 고바이. 갑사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어. 진짜 물 맑다. 야, 어? 대박이야. 야, 이 나무 봐봐. 와, 진짜 대박이다. 야, 대박이다. 오, 엄청나게 크다. 우와, 대박이다. 이야, 이야, 어마어마하다. 같이 가. 아, 야, 시원하겠다. 아, 어. 야, 잘 심어놨네, 누가. 자연적으로. 야, 여기가 진짜 무릉도원이네. 야, 시원하다. 시원하다. 그지? 음. 야, 그림이다, 그림. 야, 여기서 발 담그고 있으면 아주 그냥 끝내주겠다. 돌틈 사이에도 나오는 거 봐. 살아있는 거 봐. 어? 계단이 완전 고바이야. 독버섯인가 보다. 용, 용문폭포 전망대. 어, 시원하다. 야, 용문폭포. 야, 멋있네. 야, 진천 농다리 같아. 멋있다.
어우, 수영하고 이것도.
야, 시원하지 않아? 저 흔들바위도 있는 것 같아.
꼬여서 붙어서 자라네. 갑사 다 내려왔네. 어마어마하게 크다. 갑사 공우탑.
야, 나무 굉장하다.
대단하다 이거 나무. 나무가 엄청나게 크다.